안녕하세요. 저는 송사원입니다. 자, 오늘은 울산 장생포에 갈 건데요. 제가 울산 특별전에 하기는 했죠. 카피바라도 나오고 울산 특별전도 많이 봐주시고요. 오늘은 울산 고래 탐험선을 타서 직접 야생의 돌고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돌고래나 밍크 돌고래 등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야생의 돌고래를 볼 수 있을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장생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뒤에 고래 박물관이 있고요. 그럼 한번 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고래 바다 탐사선이 출발했고요. 과연 고래를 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고래를 볼 수 있는 확률이 별로 없더라고요. 고래 바다 여행선 운항 안내해가지고 이런 항로를 여기 그려놨는데 이렇게 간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 우리 바다의 고래로 해가지고 또 이런 다양한 고래들이 이제 포스터로 돼 있는데 보시면 뭐 쇠돌고래도 있고 북방긴 수염고래, 큰 고래, 아, 여기 있다. 대왕고래도 있고 다양한 고래들이 우리 바다에 산다는 게 신기합니다.
여러분, 고래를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시간이 있는데 그런 시간도 다 지났고 고래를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고래를 볼 수 있는 확률이 많이 낮아졌거든요. 여러분, 배에서 나왔습니다. 돌고래를 한 마리도 못 봤네요. 너무 아쉬운데 이제 선장님께서 돌고래 영상을 틀어주시더라고요. 그 영상 한번 봅시다. 고래배 탐험선에 나오니까 이런 것도 있는데 이제 귀신고래, 울산 귀신고래 천연기념물 제 126호라고 합니다. 여기 이런 설명도 적혀 있네요. 모형은 귀신고래 동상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 바다에 고래류도 있네요. 뭐 보리고래? 오, 제일 큰 대왕고래도 있고, 뭐 큰부리고래, 향고래, 오, 귀신고래! 천연기념물 126호 귀신고래, 밍크고래, 여기 범고래도 있고, 아, 참돌고래! 고래탐험선에서 볼 수 있는 돌고래죠? 아니, 고래탐험선 배 타면 볼 수 있는 돌고래죠? 저는 못 봤지만. 자, 여러분, 이제 제가 고래탐사 배 타고 나와서 체험관에 왔는데 여기에서는 고래를 직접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수족관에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태체험관에 입장했는데, 우와, 잠깐만요. 오, 우와, 여러분, 수족관에 있는 돌고래입니다. 우와, 이걸로 만족 좀 하겠습니다. 대리만족.
아, 여러분, 돌고래가 누워있는 이유는 이제 호르몬 변화로 발정이 찾아왔을 때 일상적인 모습이라고 합니다. 오, 온다, 온다, 온다. 우와. 아이고, 공 물었다. 여러분, 바다의 쓰레기가 돌고래를 아프게 한대요. 여러분, 바다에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아이고, 불쌍해라. 오. 여러분, 여기는 위에서 보는 곳인데, 오, 와, 너무 귀엽지 않나요?
뭘 다리 아파? 우리 뭐 했다고?
와, 귀여워.
이제 걸어야 돼.
아, 여러분, 아까 봤던 돌고래들이 큰 돌고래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 여기 모형으로 전시되어 있는데 와, 고래가 너무 불쌍합니다. 옛날에 울산에서는 고래잡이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오, 여러분, 여기 어류 수족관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 이런 나비고기도 있고 지친가? 여튼 다른 다양한 열대어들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살고 있다고 하네요. 오, 초록복어, 기수어 친구죠? 초록복어 있고, 그 다음에 golden spot gourami 뭐 이런 친구, 그 다음에 full red guppy 이런 친구, 뭐 진짜 다양한 열대어들이 있습니다. 오, 전갱이, 아까 표지판에 봤던 전갱이 물고기 친구들입니다. 오, 꽤 많네요. 이 친구들은 neon tetra 친구들, 제가 예전에 키웠는데요. 그리고 여기 angelfish 친구도 있네요. 이 친구도 제가 예전에 키운 열대어입니다. 지금은 무지개 다리를 건넜지만요. 물티라는 열대어 친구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halfbeak이라는 신기하게 생긴 물고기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게 초점이 잘 안 맞네. 있다. 혹이 있는 flower horn이라는 친구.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조그마한 실천을 해주시면 바다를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바다가 오염되고 있죠? 여러분이 조그마한 실천만 해주신다면 바다를 다시 오염된 바다를 다시 깨끗한 바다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면 스마트라! 제가 예전에 키웠던 이 스마트라, 그린 스마트라도 보이고요. 스마트라를 개량한 종이죠. Black tetra도 있고, 여기에 보시면 여기도 역시 black tetra. 이 친구들은 모르겠고, 여기 보시면 cichlid 종류? 다람쥐라는 물고기인데 이 친구? 마트에서 봤거든요. 이런 물고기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산갈치라고 해서 이 친구 심해에서 사는 엄청나게 기다란 몸 길이를 가진 물고기 친구죠. 와, 새끼라고 하는데, 이 새끼라고 하는데, 와, 새끼인데도 진짜 큽니다. 와. 오늘 이렇게 고래 바다 탐험선을 타고 야생의 고래를 보기로 했는데 아쉽게도 야생의 고래를 못 봤습니다. 그래도 고래 생태 체험관에서 야생은 아니지만 수족관에 갇혀있는 큰 돌고래들 봤고요. 또 다양한 물고기들도 봤습니다. 이제 고래들이 거의 멸종위기종이라고 하는데요. 고래들이 빨리 멸종위기종에 벗어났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영상 마치겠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신기한 애완동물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